동물 친구들 브로콜리 따이고 있다?
우리 주려고?
응.
그렇구나. 고마워.
먹어.
고마워. 뭐 딴 것도 있어?
응. 응.
이건 뭐야?
파인애플이야.
믹서기에 갈아줘. 윙윙윙윙윙윙. 다 됐다! 우와, 딱이다. 믹서기로 쓰기 딱이다. 넌 안 먹어?
어, 너, 국수 먹을게.
그렇구나. 그래, 알았어.
나는 딸기 먹을게.
그렇구나. 나도 딸기 좋아하는데. 누가 딸기 좋아할까?
어, 동물 친구들.
어떤 동물이 좋아할까? 딸기를?
어, 야,
어? 걔는 누군데?
많이 많이.
많이 많이 줄까?